은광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제 이름은 하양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이 아주 아주 특별한 날이래요. 우리 친구들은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나요? 헉, 맞아요. 오늘은 바로 어린이 주일이에요. 그래서 하양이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같이 어린이 주일 예배를 함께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어요. 어, 친구들, 전도사님이 그러던데 우리 은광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예배를 너무 멋진 모습, 너무 예쁜 모습으로 잘 드린다고 하던데 정말인가요? 예! 우와, 그렇구나. 우리 은광교회 유치부 친구들 정말 대단한데요. 우리 그럼 오늘도 하나님께 멋진 모습, 예쁜 모습으로 같이 예배드려요. 그럼 우리 먼저 전도사님이랑 같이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전도사님 하고 큰 소리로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전도사님! 짠! 유치부 친구들 샬롬! 전도사님이에요. 친구들, 우리 오늘도 같이 기도하고 즐거운 어린이주일 예배를 시작해요. 우리 친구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우리가 일주일 동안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친구들, 지금 이 시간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 이 시간 같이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헌금을 드릴게요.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맘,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재미있는 말씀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전도사님을 따라서 큰 소리로 씩씩하게 읽어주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나는 하양이 친구 까망이에요. 오늘 전도사님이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신다고 해서 까망이도 이렇게 은광교회 유치부에 찾아왔어요. 두근두근 오늘은 어떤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우와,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어떻게 만드셨는지 이야기해 주신대요. 어떤 말씀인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하나님 말씀 속으로 출발!
우와, 여기 새로운 친구들이 모여 있어요. 어떤 친구들일까요? 룰루랄라, 유미는 노래를 잘해요. 얍얍! 가온이는 힘이 세요. 쌩쌩! 예나는 달리기를 잘해요. 친구들, 우리를 만드신 분은 누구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여섯째 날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를 꼭 닮은 모습으로 사람을 만들어야겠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주물럭 주물럭 얼굴과 몸을 만드셨어요. 쭉쭉 팔을 만드셨어요. 쭉쭉 다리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우와! 그러자 사람이 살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콩닥콩닥 심장이 뛰었어요. 우와, 너무너무 놀라워요. 까딱까딱 얼굴도 생겼어요. 으쓱으쓱 어깨도 움직였어요. 쭉쭉 두 팔과 두 다리도 아주 아주 건강하게 잘 움직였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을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참 좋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셨어요. 사람은 하나님을 닮았어요. 나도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을 닮은 나는 너무너무 소중해요. 하나님을 닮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너무너무 특별해요.
나는 나를 특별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요. 아멘, 아멘! 두 눈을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할렐루야! 입을 벌려 하나님을 찬양해요. 쫑긋쫑긋 하나님의 말씀도 들어요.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친구를 사랑할 수 있어요. 사랑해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 것처럼 나도 친구를 도와줄 수 있어요. 친구야, 도와줄게. 이렇게 친구를 도와줄 수 있어요. 친구야, 같이 놀자. 친구와 함께 놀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내 옆에 있는 우리 가족들도 내 친구들도 하나님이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신 후에 참 좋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어린이 주일은 나를 특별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정말 정말 감사하는 날이에요. 하나님을 닮은 나는 참 소중해요. 하나님을 닮은 내 친구들도 우리 가족도 너무너무 소중해요. 하하하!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너무너무 기뻐하신대요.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대요. 우와, 하나님 정말 정말 감사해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같이 외쳐봐요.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나는 소중해요. 잘했어요. 너무너무 소중하고 특별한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제 우리를 소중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기도할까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만드셨어요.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만드신 내가 소중하듯이 나도 내 친구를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과 친구를 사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도 재미있게 잘 들었나요? 오늘 전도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은 모두 하나님을 닮은 정말 정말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나를 소중하고 특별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고 더 많이 많이 고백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잘할 수 있죠? 예! <laughs> 오늘 은광교회 유치부 친구들과 같이 어린이주일 예배를 같이 드릴 수 있어서 하양이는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밥도 잘 먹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오늘 들은 하나님 말씀 잘 기억하면서 재밌게 보냈으면 좋겠어요. 이 친구들 벌써 예배를 마칠 시간이래요. 너무너무 아쉬워요. 그래도 우리 마지막으로 즐겁게 주기도송 부르면서 끝까지 멋지게 예배드려요. 그럼 친구들, 우리 다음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